그리고 또 어, 보면은 에베소서 이 장 오늘 본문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같이 볼까요? 이제는 시작. 이제는 전에 멀리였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리스도의 무엇으로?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피로. 그 피는 뭡니까? 생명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죄진 자는 피를 흘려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피를 흘림으로 말미암아 그 피가 사함을, 그 죄가 사함을 얻게 되니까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예수님의 생명으로 가까워졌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를 허시고, 육체로 허시고, 육체로 허시고, 육체로 허렸다. 누가? 예수님의 육체로 허렸다. 십자가의 육체로 그 죄 문제를 해결했고 그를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과 교통되게 만들었다는 거죠. 십오 절 한번 읽어봅니다. 법 조문으로 된 계명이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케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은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화합과 하나 되게 만들었다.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평안을 전하시고 전하셨다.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갈라디아에 있는 사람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유럽에게도 아시아에게도 평안을 전하시고 대한민국에도 평안을 전하시고 경기도의 군포 우리에게도 평화가 전해졌습니다. 할렐루야. 먼 데서부터 가까운 데, 가까운 데서부터 먼 데로 이 하나님의 평안이 전파됐다. 예수님 안에서 이루어지는 평안이 전파됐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십니다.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간다. 신령한 가족을 이루어 한 성령 안에서 거한다는 거예요. 이게 오늘날 교회, 오늘날 이 소속을 기뻐하면서 하나님의 요구를 기억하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뭘 원하실까요?
여러분, 부모님이 자녀에게 뭘 원하실까요? 부모님이 자녀에게 원하시는 게 있어요. 첫째, 건강해라. 건강해라. 잘 자라, 잘 자라다오. 어릴 때 건강하게 잘 자라라. 그런 게 요구잖아요. 조건 없어요. 학교 가면은 열심히 공부해서 다른 사람보다도 더 큰 사람이 되라. 부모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을 위해서, 아들을 위해서. 또 얼마 지나게 되면 좋은 사람 만나서 행복한 가정 이루어, 이루어라. 검은 머리 하얗게 바래도록 장수하고 예수 잘 믿고 천국에서 누리는 자들아. 이게 부모의 욕구잖아요. 그 외에 뭐가 있습니까? 못된 사람은 부모가 자기에게, 자녀에게 막 짐을 지우고 너는 나를 노년에 책임져야 돼, 뭐, 뭐 그런 요구보다 제일 깊이에는 너가 행복해야 돼. 다른 사람보다 너가 행복해야 되지. 그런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요구가 뭘까요? 하나님의 요구도 여러 가지 있죠. 첫째는 구원입니다. 할렐루야. 구원입니다. 구원받아라. 살아, 살아. 살아라는 거죠. 구원받아라. 죄 속에 빠지지 않고 죄에서 나오라. 구원. 그리고 또 하신 말씀이 회개해라는 거죠. 회개해서 성령을 선물로 받아라. 진리를 놓치지 마라. 진리 따르라. 그리고 진리 안에서 성령 안에서 정의롭게 살아라. 정의롭게. 하나님과 동행하라. 하나님께 나와 동행하자. 동행하자. 항상 그러잖아요. 동행하자. 절기가 되면 어, 절기를 지키라. 나와 동행하자. 내 말을 듣고 행복하게 살아라. 그리고 늘 감사하는 생활을 하라는 여러 가지 욕구가 있는데 이 여섯 가지 욕구가 이제 차례대로 쭉 있어요. 그 뒤에 뭐 한 열 가지 욕구가 있는데 그건 다음에 얘기하기로 하고, 하나님의 요구는 신실한 부모님의 요구하고 너무 똑같다. 주의 일을 하면서 막 징거리고 힘들고 그러지 말고 주의 일을 하는데 이것이 천국의 상금으로 연결되며 내가 이 육체를 가지고 그리스도의 몸된 그걸 내 몸에 채운다는 걸 가지고 하늘의 밀알이 되고 가정과 교회와 사회를 변화시키는데 최선을 다하고 축복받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요구를 알았습니다. 우리의 존재를 알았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이 주신 엄청난 이 축복을 누리면서 감사하면서 사랑하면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를 아끼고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